나은 경제활동을 위한 노력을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전통시장에서는 지붕, 바닥, 주차장 등의 시설을 개선합니다. 조금 더 주차장 같은 시설, 그리고 지붕 같은 데를 조금 더 보수해서 비가 올 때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 정부와 국회는 전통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만듭니다. 그리고 더 나은 경제활동을 위해서 정부가 하는 일은 법과 제도를 직접 마련합니다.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고 시장에서 공정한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법과 기준을 마련합니다. 두 번째, 경제활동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는 의료시설을 무료로 보건소와 같은 공간에서 이용할 수 있게 하고, 두 번째는 생활비를 보조하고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거 좀 기억해둬야 될 건 공정거래위원회가 하는 일입니다. 무역놀이에서 선생님이 가운데서 각각 나라별로 있었을 때 나라 공정하게 이루어질수록 여러 가지 벌금의 규칙, 그리고 중간에 벌금이랑 그 다음에 교환 같은 제도를 했었지.
벌금 거기서 걷었어?
그게 바로 기업들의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 하는 거고, 소비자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그리고 중소기업이 경쟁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 과정을 보면 이거 조금 주의 깊게 보세요. 이쪽이 좀 어렵기 때문에 경제 성장의 과정을 좀 주의 깊게 보면 경제 성장으로 인해서 우리는 많이 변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검정고무신, 그리고 우리 지금 현대 생활을 비교해보면 주택은 옛날에는 초가집과 기와집들이 많았고 오늘날에는 주택과 아파트가 많고 전기, 수도시설 설치 및 가전제품 발명으로 생활이 훨씬 편리해졌다는 걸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나라에도 기와집 많은데?
많은데 조금 여기 우리 주변에서 지금 보기가 조금 힘들지. 그거의 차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교통은 자동차 수의 증가, 도로가 넓어졌고 도로 주변의 건물들이 높아졌다라는 걸 생각하면 됩니다. 강남대로변만 가도 고개를 들었을 때 빌딩이 되게 많아서 조금 어려울 수 있어. 하늘을 보기에. 두 번째, 교실은 교실 환경의 학용품 질이 많이 좋아졌고 학급당 학생 수가 감소했습니다. 옛날에 한 반에 60명에서 70명 정도의, 오, 맞아.
5점 5점만 나눴어요.
그 정도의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날에는 그의 3분의 1 정도 20명에서 30명까지 된 거 기억해두고, 통신은 많은 사람들이 휴대전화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휴대전화가 옛날에 엄청 비쌌는데 그 휴대전화가 많이 그래도 싸졌다는 거 기억해두고.
컴퓨터도 옛날에 엄청
맞아. 농업에는 또 다음은 비쌌어.
TV도요?
농업은 옛날에는 가축이나 사람의 힘으로 농사를 지었는데 오늘날에는 기계를 이용해서 농사를 짓는다는 거. 그리고 이게 만약에 점점 점점 발전하면 미래의 모습은 우리 생활이 더욱 편리해지고 풍족하다는 말 기억해두세요. 풍족해질 겁니다. 그리고 교통과 통신이 더 발달될 거야. 그리고 여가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여가의 계획을 잘 세워야 됩니다. 그럼 다음 옆에 각종 자료를 보면서 교과서를 보면 여기에 국내 총생산과 1인당 국민 총소득 이러한 단어가 나옵니다. 국민 총생산은 일정한 기간에서 한 나라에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양을 돈으로 계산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1인당으로 나눴는데 1인당 국민 총소득은 똑같이 일정 기간에 한 나라입니다. 한 나라의 국민이 국민이야. 국민이 벌어들인 소득을 그 나라의 인구로 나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 성장 모습을 보면 빠르게 계속해서 성장해왔고 경제 성장에 따라 생활 모습도 많이 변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말 기억해 둘 거. 외환위기는 1997년에 일어났는데 외환이 부족해서 국가 경제에 큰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1997년에 외환위기를 겪었고 외환위기로 많은 회사들이 문을 닫았고 실업자가 크게 증가했어요. 그리고 국민, 기업, 정부가 힘을 합쳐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는데 이때 어떤 극복 방법을 했더라? 그렇지. 아나바다나 금모으기 운동과 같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우리나라 산업의 발달 과정을 보면 1960년대 이전에는 잘 보세요. 여기가 조금 어려워. 잘 보면 농업, 업, 임업 중심의 국가였습니다. 1960년대 이전엔 업, 농업, 임업. 그리고 1960년대에는 노동력은 풍부했는데 기술과 자본이 부족해서 섬유 산업 같은 경공업 발달. 이 말 기억해주세요. 섬유 산업 같은 경공업 발달 1960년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경공업에는 시멘트, 정유, 비료 산업이 발달했다는 거. 두 번째, 1970년대에서 1980년대는 기술과 자본을 갖추면서 중화학 공업이 발달했습니다. 중화학 공업. 그리고 1970년대는 석유화학, 조선, 전자제철 산업들이 발달했다는 거. 약간 조금 더 기술이 들어간 중화학 공업이 발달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자동차 정밀 기계 산업들이 발달했던 게 1980년대입니다. 이거 1990년대로 헷갈리기 어려운데 1980년대는 자동차 정밀기계 산업이 1980년대라는 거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1990년대는 경제가 발전하고 국민 소득이 높아지면서 선진국형 산업이 구조로 바뀌었다는 거 기억해두세요. 선진국형. 그리고 그게 컴퓨터, 반도체, 정보통신 산업이 발달했다는 게 1990년대고, 최근에는 서비스업, 첨단기술 산업이라는 거, 서비스업과 첨단기술 산업이 최근에 발달되었다는 걸 기억을 해두세요. 1990년대랑 최근이 조금 헷갈리니까 이거 컴퓨터, 반도체, 통신산업, 서비스업, 첨단기술 발달산업 기억해두고 1980년대 자동차 정밀 기계산업이 발달됐다는 거를 조금 헷갈리지 않게 기억해두면 됩니다. 그럼 다음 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쪽에는 우리나라 산업구조의 변화 모습입니다. 1번 농업, 어업 중심인 1차 산업에서 공업, 서비스 중심인 2차 산업으로 변화했습니다. 변화가 이렇게 됐다는 거 기억해두고, 두 번째, 경공업 중심에서 중화공업 그리고 첨단 기술로 바뀌었다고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는 조금 잘 주어를 봐야 돼. 주어를. 자, 우리 경제 성장을 위해서 근로자 노력했고 기업과 정부가 노력을 했습니다. 우리 경제 성장의 근로자의 노력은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산업 현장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했고 질 좋은 제품을 만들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기에 연구를 했고, 세 번째는 광부, 간호사, 건설 노동자 등 독일과 서남아시아 지역에 일하면서 많은 외화를 벌여들였습니다. 세 번째까지 했고, 네 번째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날에도 세계 여러 지역으로 진출해서 우리나라를 널리 알리고 우리 경제 성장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역할은 근로자의 땀과 노력이 우리 경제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데 밑거름이 되었다는 걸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두 번째, 기업가와 정부 주어를 잘 보라 그랬습니다. 기업가와 정부는 첫 번째, 공장이나 회사를 위해, 여긴 기업입니다. 다양한 산업들을 발전시켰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투자를 했습니다. 이런 단어들을 좀 잘 기억을 해두세요. 투자. 그리고 중소기업은 여러 여건에도 각 분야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고, 다음 세계 여러 나라를 우리 제품을 수출하여 수출 외화를 벌여들였고, 이러한 역할을 기업은 근로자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기업을 발전시켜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고 근로자의 소득을 높였고 우리 경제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정부의 노력과 역할입니다. 이게 기억을 해둘게 주어를 잘 보세요. 주어가 뭔지. 노력은 주요 산업을 발전시키고 개인과 기업의 연구개발을 지속했고, 여기 이게 정부의 키포인트인데 고속국도, 제철소, 부두 등의 중요한 시설을 건설하였던 것, 그리고 수출을 늘리기 위해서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맺고 우리나라의 기술 제품을 홍보하는데 홍보하는 방법으로 뭐뭐 있다 그랬는데 기억나는 거? 박람회 좋고 또
박람회. 광고?
엑스포 좋고 무역박람회 같은, 맞아. 그렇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기업과 근로자를 지원하는 역할이야. 경제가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줬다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 이걸 잘 기억을 해두세요. 우리나라에 실질적으로 보면 경부고속국도라는 게 있어요. 경부고속국도는 서울과 부산을 연결하는 도로. 그래서 서울, 경, 부산, 부 해서 경부고속국도입니다. 국도야. 그래서 얘는 국토의 대동맥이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고속국도입니다. 1968년에 공사를 시작해서 1970년대에 완공되었다는 거, 그리고 전 국토의 하루 생활권인 1일 생활권 시대를 열었다는 겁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5시간이면 충분. 옆에 사람과 물자를 이동을 편리해서 큰 도움을 주고 영향을 줬다는 거 기억해두고, 이제 무역 갈게요. 나라의 범위가 세계로 넘어갔습니다. 세계 속의 우리 경제, 무역의 뜻과 무역이 이루어지는 까닭입니다. 첫 번째, 무역이란 나라 간에 서로 필요한 것을 사고 파는 활동입니다. 우리가 무역놀이를 통해서 사우디가 뭐가 많았고, 그리고 캐나다가 뭐가 많았고, 그리고 한국이 뭐가 많았어?
기술.
중국은?
노동력.
남아공?
금.
그렇지. 또 하나 뭐 있더라?
목재.
목재 있는데 캐나다.
노동력. 중국.
다 나왔나?
호주는
호주 안 나왔다. 그렇지. 호주 철광석. 이렇게 해서 나라마다 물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 그리고 필요한 것을 얻거나 이익을 얻기 위해서 이루어진다는 거를 잘 기억을 해주세요. 우리가 왜 무역을 했었는지. 그래서 무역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각 나라는 서로 필요한 것을 사고 팔면서 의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각 나라는 더 값싸고 질 좋은 것을 사거나 팔기 위해 경쟁합니다. 두 번째, 무역의 특징을 이해하면 우리나라 주요 수입품과 수출품은, 수입품은 원유, 반도체, 천연가스, 석탄 등 무엇을 수입을 하는지, 무엇을 수입하는 거야? 이걸 한 단어로 얘기하면 땡땡땡땡. 자원인데 지하자원 같은, 맞아. 천연자원 같은 자원을 수입해오고, 수출은 그렇지, 반도체, 석유 제품, 자동차, 선박 등 만들어진 가공된 제품을 수출합니다. 그래서 수출품이 변화된 까닭은 앞에 우리 성장 과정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 1980년대는 의류, 신발 등의 노동력이 많이 필요한 제품이었는데 이게 기술이 발전했어. 그래서 반도체, 석유 제품 등 자동차들을 수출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무역의 특징, 이걸 잘 기억해 두세요. 우리 무역의 특징. 자원이나 원료를 수입하고 가공하여 제품을 만들어 외국에 수출합니다. 수입하고 수출하는 게 뭐뭐인지. 두 번째, 전체 무역액에서 몇 나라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고 무역 상대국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미국, 그치, 그 세 나라에 한정되어 있어서 무역 상대국의 영향을 많이 받고, 근데 만약에 무역 상대국에 어려움이 발생할 때 문제점은 수입하기 어려워져서 우리나라의 수출 자체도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 원료나 자원의 가격이 높아지면 우리나라 제품의 가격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국제 경쟁력을 키울 방안을 모색을 하게 되면 첫 번째, 환경오염에 대처하는 어떤 제품?
친환경.
친환경적인 제품을 선호하고, 두 번째, 나라 간의 무역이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기억을 해두세요. 이때 무엇을 맺는데 사람들, 나라끼리 계약, 어떤 계약?
계약. 협약.
협약, 좋아, 어떤?
A.
땡땡땡.
협의.
F,
FI. FTA.
그렇죠. FTA와 같은 자유무역 협정을 맺습니다. 피파 말고 FTA야. 그래서 <laughs> 국제 경쟁력을 키울 방안은 새로운 기술 개발과 품질 개선, 새로운 무역시장의 개척, 다른 나라를 홍보하고 수출품을 다양화를 시켜서 국제 경쟁력을 키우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변화를 갖게 되면 우리나라 제품이 경제적으로 성장이 잘 되고 수출이 늘어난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우리가 여유로워진다는 거 생활이 기억해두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3단원이었습니다.